윤길중 교수의 기독교로 보는 진화론, 다윈의 인간의 기원 정밀분석 제12강 제10장 곤충의 2차 성징. 거대한 곤충강의 암수는 이동기관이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힘, 호전성, 장식품, 음악 등을 통하여 수컷이 전투나 구호의 행동에서 다른 것들을 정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신체 구조에 관한 것입니다. 잠자리 수컷은 암컷의 목을 껴안을 수 있도록 꼬리 끝의 부속기관이 다양하게 변화되어 있습니다. 겉으로 하찮아 보이는 구조가 수컷으로 하여금 암컷을 단단히 잡도록 작동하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모든 목의 종이 암수 간 차이를 보이지만 그 의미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곤충의 경우 공통적으로 수컷이 암컷보다 작으며 그 차이는 애벌레 시기에도 나타납니다. 누에나방, 암수 번데기의 차이는 상당히 커서 프랑스에서는 번데기의 무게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암수를 분리합니다. 동물계의 하등강에서 암컷의 크기가 큰 것은 많은 알을 낳아야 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이며 이것은 곤충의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각각의 나방은 건장할수록 변태에 필요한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알을 가져야 하는 크고 무거워진 암컷은 작고 덜 성숙한 수컷에 비해 변태가 늦게 일어납니다. 대부분 곤충은 수명이 짧고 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수정되는 것이 분명 암컷에게 유리합니다. 이런 목적은 많은 수컷이 먼저 성숙하여 암컷이 나타나기를 기다림으로써 달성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자연도태의 원리를 따르는 것입니다. 가장 호기심을 끄는 사례는 독침이 있는 벌목의 경우입니다. 큰 집단 전체를 통하여 수컷은 일반 규칙에 따라 암컷보다 크기가 작고 약 일주일 정도 먼저 깨어납니다. 그러나 벌 중에는 수컷이 암컷보다 큰 경우도 있습니다. 이 변칙성은 벌들에게 결혼 비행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며 수컷이 공중에서 암컷을 잡고 있으려면 강한 힘과 큰 덩치가 필요하다는 사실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파리목 암수의 색깔은 다릅니다. 털파리 속 수컷은 거무스름하거나 완전한 흑색을 띠고 암컷은 갈색, 오렌지색을 띱니다. 월리스가 뉴기니에서 발견한 엘라포미아는 아주 놀랍습니다.
수컷은 뿔이 있으나 암컷은 없습니다. 뿔은 전투를 위한 것으로 여길 수 있으나 어떤 종의 뿔은 아름다운 분홍색이며 검은 테두리가 있고 엷은색 줄무늬가 있습니다. 이 곤충들이 매우 우아하게 보이는 것으로 보아 뿔은 아마 장식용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일부 파리목의 수컷들은 싸웁니다. 그리고 음악을 이용하여 암컷을 얻으려고 합니다. 헤르만 밀러는 두 마리 수컷이 한 마리 암컷에게 구애하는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그들은 암컷 위를 비행하고 윙윙거리는 소리를 내며 양쪽 측면으로 날아다녔습니다. 각다귀와 모기도 윙윙거리는 소리로 서로를 유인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 마이어 교수는 수컷 더듬이의 털이 암컷이 내는 음 영역의 소리굽쇠 음에 진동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긴 깃털은 저음에 감응하여 진동하고 짧은 털은 고음에 맞춰 진동했습니다. 벌목 일부 종의 경우 수컷에겐 날개가 있지만 암컷에겐 날개가 없습니다. 암수는 체형, 시초, 더듬이, 발목 마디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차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암컷은 수컷보다 일반적으로 크고 건장합니다. 더글라스에 따르면 영국종과 외래종의 암수 색깔 차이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종의 암수는 모두 아름다운 색깔을 띠고 있는데 이 곤충들이 아주 불쾌한 냄새를 내는 것으로 보아 그들의 뚜렷한 색깔은 식충동물에게 자신이 맛이 없다는 것을 알리는 신호로 작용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성징이라고 할 근거는 없습니다. 그리스의 시인 크세나쿠스는 매미는 말없는 아내와 살고 있으니 얼마나 행복할까라고 노래했습니다. 매미목의 암컷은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매미는 대개 낮에 울지만 꽃매미는 밤에 웁니다. 암컷은 복잡한 음악장치가 있지만 소리내는 목적으로 쓰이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트만은 음악의 목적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은 1851년 6월 6일을 말합니다. 지금 모든 방향에서 울음소리가 들려온다. 군대를 소집하는 것 같은 수컷의 소리이다. 나는 노래 부르는 수컷 주위에 암컷들이 몰려드는 것을 보았다. 그때 수컷은 노래의 음조를 바꾸었다. 암컷은 소리로 수컷을 발견할 뿐 아니라 가장 매력적인 소리를 내는 수컷에게 자극을 받고 매혹되는 것 같다. 메뚜기목에서 세 높이뛰기 선수, 귀뚜라미, 풀무치, 메뚜기는 음악적 재능이 탁월합니다.
메뚜기 목을 관찰한 모든 사람은 수컷의 소리가 소리를 내지 못하는 암컷을 부르거나 자극한다는 사실에 동의합니다. 퀘르테는 러시아 메뚜기 암컷이 수컷을 선택하는 흥미로운 사례를 보고했습니다. 수컷이 암컷과 짝짓기를 하고 있을 때 다른 수컷이 접근하면 분노나 질투심을 나타내는 소리를 낸다는 것입니다. 베이츠는 유럽의 덜 귀뚜라미를 언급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수컷은 자기 굴 입구에 앉아 암컷이 다가올 때까지 노래를 한다. 암컷이 접근하면 큰 소리는 잔잔하게 변하고 이 음악가는 자신의 더듬이로 가까이 다가온 배우자를 애무한다. 풀무치과에는 훌륭한 연주가들이 많습니다. 수컷들의 마찰음이 암컷에게 사랑의 외침으로 작용했다면 계속적으로 보존되어 날개맥의 변이는 성도태를 통하여 쉽게 강화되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풀무치과에서 암컷들은 수컷의 마찰음 기관을 흔적으로 지니고 있는데 이것은 아마도 수컷으로부터 전달받았을 것입니다. 메뚜기목의 세 과와 매미목의 소리내는 수단이 다양하다는 사실은 이 기관이 암컷을 부르고 유혹하는 수컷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메뚜기목 전체를 통하여 암수 색깔의 차이가 거의 없는 것으로 보아 그들의 밝은 색깔은 성도태 때문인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위대한 과학자인 파브르는 노래기벌의 습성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특정 암컷을 차지하기 위하여 수컷들 사이에 싸움이 종종 일어난다. 암컷은 패권을 잡기 위한 수컷들의 투쟁을 그저 태연하게 구경하다 승부가 결정되면 정복자와 함께 조용히 사라진다. 벌목은 공통적으로 암수의 색깔이 다릅니다. 어떤 집단의 암수는 매우 화려한 색깔을 띠고 청벌류는 흔히 주홍색과 금속성 녹색을 띱니다. 이들의 색깔은 너무 화려하기 때문에 성도태의 결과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꿀벌의 습성에 특별히 관심이 있었던 헤르만 뮬러는 이런 색깔의 차이는 주로 성도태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꿀벌이 색깔에 민감한 인식 능력을 가진 것은 확실합니다. 그는 성도태를 통하여 한쪽 성이 획득한 색깔이 다른 성에게 어느 정도 전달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수컷 딱정벌레는 싸움에 적합할 것으로 보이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컷을 차지하기 위하여 싸웁니다. 월리스는 굴을 파느라 바쁜 암컷 한 마리를 두고 긴 주둥이 딱정벌레 수컷 두 마리가 옆에서 싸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수컷들은 원한이 있는 듯 주둥이를 이용하여 서로를 밀고 할퀴고 때렸습니다. 그리고 작은 수컷은 곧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고 도망쳤습니다. 사슴벌레 수컷은 암컷보다 대략 일주일 정도 번데기에서 먼저 나오는데 여러 마리 수컷이 한 마리의 암컷을 따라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번식의 계절에 수컷들은 치열한 전투에 돌입합니다. 데이비스는 한 상자에 사슴벌레 수컷 두 마리와 암컷 한 마리를 넣었는데 그 수컷은 작은 수컷이 물러설 때까지 그를 괴롭혔습니다. 또 다른 풍뎅이류 암수는 짝을 이루어 생활하는데 둘의 사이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수컷은 암컷을 자극하여 알이 들어있는 똥덩이 공을 굴리게 하고 만약 암컷을 제거하면 수컷은 심히 초조해하고 수컷을 제거하면 암컷은 하던 일을 멈춥니다. 상당한 지각 능력과 강한 열정을 함축하는 성도태는 다른 어떤 딱정벌레과보다 풍뎅이류에서 매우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딱정벌레류의 암수는 그들 신체의 딱딱한 인접 부위를 비벼서 내는 소리로 상대를 찾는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소리를 내는 수컷이 가장 먼저 암컷 찾기에 성공할 수 있으므로 신체 여러 부위의 주름이 성도태로 인하여 마찰음 기관으로 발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곤충의 2차 성징에 관한 내용은 대단히 방대합니다. 여기서 일부를 마치고 다음 강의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 샬롬.